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77가지 TMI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71번까지는 1.16.3 버전 기준이며 72번부터 77번까지는 1.17 최신 snapshot인 20W51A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shader는 프로젝트 루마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침대 하나로 어몽어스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건초더미는 낙하 데미지를 줄여줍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건초더미로 만든 과녁블록은 데미지를 줄여주지 않습니다.
데미지가 아니라 데미지인데? 후프루낀 뽕.
마인크래프트 TMI는 아니지만 데미지가 아니라 데미지가 맞는 표기법입니다. 블록 가장자리에서 조심히 움직이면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밟을 수 없는 블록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횃불은 나무 소리가 나고 돌버튼은 돌 소리가 납니다. TNT와 잔디블록은 설치나 부수는 소리가 같습니다. 산림 대저택 안에는 가끔 파괴된 포탈이 생성되기도 하는데 잠시 기다리면 대저택이 타기 시작합니다. 포탈이 먼저 있던 걸까요? 아니면 저택이 먼저 있었는데 포탈이 갑자기 등장한 걸까요? 산림 대저택이 주민마을 바로 앞에 생성되기도 하는데 주민이 먼저 마을을 만든 걸까요? 우민이 먼저 저택을 지은 걸까요? 최소한 동맹은 아닌 것 같습니다. 멀미 디버프는 화면을 어지럽게 만들지만 비디오 설정에서 왜곡 효과를 끄면 화면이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왜곡 효과를 끈 상태로 네더 포탈에 가면 어지럽지 않습니다. 비계는 놀랍게도 용암에 타지 않습니다. 하지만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불에 탑니다. 대나무는 불에 잘 타지만 죽수는 불에 타지 않습니다. 꿀블록은 TNT도 느리게 떨어뜨립니다. 엔더 유적이 없는 월드에서는 엔더의 눈을 던질 수 없습니다. 흙과 자갈을 두 개씩 조합하면 거친 흙을 만들 수 있는데 그 거친 흙을 괭이로 갈면 흙으로 바뀝니다. 즉, 자갈을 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슬라임 블록과 피스톤을 이용해서 보트와 광산수레를 튕기면 공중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시각적 버그가 발생합니다. 보트를 슬라임 블록과 피스톤을 이용해 단 한 번만 튕기면 파괴되어 나무 판자 3개와 막대기 2개가 나옵니다. 셜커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아주 잘하는 몹인데 절대 서로 붙지 않습니다. 엔더월드에서는 기반암 위에 있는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모닥불 위에 물을 설치해도 모닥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클래식 텍스처 기준으로 돌의 색감을 약간만 손보면 기반암과 상당히 비슷해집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놀랍게도 투명한 갑옷이 있습니다. 이 갑옷이 보이신다고요? 착각하신 겁니다. 더욱 놀랍게도 투명한 검도 존재합니다. 이 검이 보이신다고요? 착각하신 겁니다. 마법이 부여된 책 두 개를 하나로 합칠 수 있습니다. 양조기 아래를 보면 fidget spinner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시 마법 부여가 된 아이템을 들고만 있어도 가시 효과가 발동합니다. 가시 마법 부여 장비를 입은 상태로 약탈 마법 부여 무기를 들고 있으면 가시만으로 몹을 죽여도 약탈 효과가 적용됩니다. 좀비류 몬스터들은 기본적으로 2의 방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마그마 큐브, 위더, 닫힌 셜커도 기본 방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일반 토끼는 방어도가 없지만 살인마 토끼는 8의 방어도가 존재합니다. 낮에 좀비는 상자 아래 있어도 불에 탑니다. 점프 강화는 낙하 데미지를 줄여줍니다. 설정, 스킨 사용자 지정에서 주로 사용하는 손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왼손으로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할 수 있죠. 퇴비통 위에 다락문을 설치할 수 있는데 보통은 문을 열고 그냥 나갈 수 있지만 퇴비통이 일정량 이상 차면 문을 열 수 없습니다. 물론 부수면 나갈 수 있습니다. 위더를 소환할 때 블록을 거꾸로 설치하면 머리가 떨어져 있는데 이상하게도 소환됩니다. 흙길에서 보트를 타고 잔디블록 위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아침에 평지맵에서 맨 아래 용암을 설치하고 들어가면 붉은 달을 볼 수 있습니다. 용암에서 나오면 안 보입니다. 용암 대신 물을 설치하고 보면 푸른 달을 볼 수 있습니다. 위더는 엔드 포탈을 타지 않습니다. 근데 엔드시티로 가는 엔드 게이트웨이 포탈은 탈 수 있습니다. 닭은 사실 날개와 몸이 떨어져 있습니다. 손상된 철골렘에게 분광화살을 쏘면 괴상해집니다. 근데 마지막 손상에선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벌레 먹은 돌을 섬세한 손길 도구로 부수면 일반 돌이 나옵니다. 동물에게 끈을 달고 관전 모드로 바꿔도 끈은 계속 달려 있습니다. 쇠뇌를 들고 있던 피글린이 좀비와 피글린이 되면 쇠뇌를 쏘지 않고 쇠뇌로 때립니다. 광산수레에 보트를 태운 뒤 그 위에 스트라이더를 태우면 레일이 없는 곳에서 뒤틀린 균을 피해 도망갑니다. 돼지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당근을 피해 도망갑니다. 방벽에도 덩굴이 붙습니다. 플레이어가 한 번도 네더를 가본 적 없는 월드에서는 다른 몹들이 네더 포탈을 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엔드 포탈은 플레이어가 가본 적이 없어도 다른 몹들이 포탈을 탈 수 있습니다. 뭔가를 타고 있으면 포탈을 탈 수 없습니다. 엔드 포탈도 마찬가지라 이 방법을 사용해 엔드 포탈에서 반신욕이 가능합니다. 좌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F3과 T를 누르면 마우스를 안 눌러도 누른 상태로 유지됩니다. 엔더 진주를 맞는 몹은 아파합니다. 그런데 달걀이나 눈덩이처럼 데미지는 없습니다. 발사기에 화염구를 넣고 날리면 자막에는 블레이즈가 화염구를 쏘므로 나옵니다. 거북알은 밟아서 깨질 정도로 약한 블록인데 아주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모루도 파괴할 만큼 엄청난 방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더맨은 블록 사이에 스폰하면 블록을 관통해서 등장합니다. 슬라임 블록 위에 다락문을 설치해도 통통 튀어오릅니다. 정글 나무 문은 아래도 뚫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설치하면 아래는 막혀 있습니다. 수정되기 이전 텍스처는 아래가 뚫려 있었습니다. 아기 북극곰은 불에 붙으면 물로 달려가지만 주변에 부모 북극곰이 있으면 부모에게 달려갑니다. 불을 끄고 싶지만 부모를 따라가야만 하는 불쌍한 아기 북극곰을 보고 계십니다. 블레이즈는 원거리 공격만 할 것 같지만 근접 공격도 합니다. 각각의 갑옷은 입을 때 자막이 다르게 나옵니다. 케이크를 제외한 음식을 먹으면 트림을 합니다. 그러나 포션이나 우유 같은 음료는 트림을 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꿀을 마시면 트림을 합니다. 블록이 탈 때는 무조건 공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용암 속에 있는 블록은 불에 타지 않습니다. 그런 원리로 놀랍게도 용암 속에 나무가 있어도 평생 타지 않습니다. 실명 디버프는 주변이 어두워지지만 물속에선 의외로 잘 보입니다. 실명 디버프를 받은 상태에서도 태양은 보입니다. 추가로 달도 보입니다. 신호기는 파괴될 때 겉에 있는 유리뿐 아니라 안에 있는 블록도 파괴 텍스처가 나타납니다. sculk 감지기로 평지map을 만들면 그 sculk 감지기들은 작동을 안합니다. 꾸러미에 아이템을 넣은 상태로 용암 가마솥에 던지면 아이템이 두 배로 복사됩니다. 셜커 상자도 같은 현상이 있는데요. 아이템을 넣은 상태로 용암 가마솥에 던지면 아이템이 두 배로 복사됩니다. 아홀로틀은 화염 저항 효과를 받아도 불에 들어가면 죽은 척을 합니다. 가죽 장화를 신으면 가루눈에 빠지지 않지만 가죽 장화 아이템은 가루눈에 빠집니다. 과연 설정 오류일까요? 용암을 담은 가마솥에 다락문을 설치하고 들어가면 불에 타지만 물을 담은 가마솥에서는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TMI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만 알고 계신 TMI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